미스터트롯3 팬카페 TOP10 순위 발표. 완전히 뒤집힌 결과에 팬들 깜짝. 미스터트롯 3가 방송을 거듭할수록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사로잡고 있는 가운데 팬카페 멤버들의 순위가 전격 공개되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다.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로 인해 온라인 커뮤니티는 물론 SNS에서 뜨거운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 이번 순위는 팬카페 활동도, 팬들의 충성도와 애정을 보여주는 바로미터로 평가되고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다. 그렇다면 이번 TOP10 순위의 주인공들은 누구일까? 10위 윤동진. 마지막으로 TOP10위 주인공이 된 윤동진은 폭발적인 가창력과 개성 넘치는 음색으로 매회 무대를 장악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트로트의 전형적인 틀을 따르지 않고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인 해석으로 재구성해 독창적인 스타일을 완성하고 있다. 특히 그는 무대마다 노래 속 이야기를 온몸으로 표현하며 감정의 깊이를 극대화하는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든다. 윤동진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시대와 세대를 초월하는 매력을 지니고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독특한 창법과 강렬한 표현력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기며 매번 새로운 기대를 불러일으킨다. 앞으로 윤동진이 어떤 무대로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고 또 어떤 감동을 전할지 그의 행보는 더욱 큰 주목을 받을 것이다. 9위 유지우. 감미로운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선으로 깊은 여운을 남기는 유지우는 그의 음악으로 9위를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는 화려하거나 과장된 기교 없이도 마음속 깊이 스며드는 진솔함으로 가득 차 있어 듣는 이들에게 편안함과 위안을 동시에 안겨준다. 특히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지친 일상 속에서 힐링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하나의 쉼표 같은 순간으로 팬들에게 다가간다. 유지우는 노래 한 곡 한 곡에 자신의 진심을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마치 조용히 속삭이듯 따뜻한 공감을 전한다. 이러한 그의 섬세한 감성은 다양한 세대와 취향을 가진 팬들을 하나로 연결시키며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무대에서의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음악으로 위로를 전하는 이야기꾼처럼 느껴지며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무대를 만들어낸다. 그의 다음 노래와 무대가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가 걸어가는 음악 여정이 기대를 모으고 있다. 8위 신인선. 넘치는 재치와 흥미로운 입담, 그리고 화려한 무대 연출로 매 순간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신인선은 당당히 8위에 올라 꾸준한 인기를 증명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음악과 퍼포먼스를 결합해 하나의 독창적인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예술작품 같은 느낌을 준다. 신인선은 특유의 밝은 에너지로 관객들을 웃음짓게 하는 동시에 무대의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해 예상치 못한 울림을 선사한다. 그는 유쾌한 분위기로 시작해도 마지막에는 진중하고 깊은 메시지로 무대를 마무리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긴다. 특히 팬들과의 친근한 소통 방식과 센스 넘치는 발언은 그를 더 친밀하게 느껴지게 만들며 대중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이미지를 굳히고 있다. 신인선의 매력은 매 무대마다 새로운 에너지를 보여준다는 데 있다. 그의 다음 무대가 과연 어떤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지 팬들은 그를 향한 기대를 멈출 수 없다. 7위 최재명. 부드러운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는 최재명은 자신의 음악적 색채로 7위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하면서도 강렬한 여운을 남겨 듣는 이들로 하여금 마치 한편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감상하는 듯한 감정을 느끼게 한다. 특히 그가 부른 한 곡은 단순히 방송 무대에서만 빛난 것이 아니라 음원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오르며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다. 이는 그의 음악이 단지 트로트 팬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연령층과 취향을 아우르는 폭넓은 매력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한다. 또한 최재명의 섬세한 감정 전달력은 노래 속에 담긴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며 청중들에게 진심 어린 위로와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과의 정서적 교감을 이끌어내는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된다. 앞으로 그가 어떤 곡으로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최재명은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다져가고 있다. 6위 추혁진. 중저음의 매력적인 보컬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압도하는 추혁진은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6위에 이름을 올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기 좋은 수준을 넘어 깊은 울림과 강렬한 카리스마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에너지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강렬함을 지니고 있어 노래의 감정과 메시지를 더욱 선명하게 전달한다. 추혁진은 한 장르에 머물지 않고 트로트는 물론 다양한 스타일에 도전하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이고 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무엇보다 그의 무대는 항상 신선하면서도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준다. 이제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에서 또 어떤 매력과 이야기를 보여줄지, 그리고 그 도전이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지 기대를 멈출 수 없다. 추혁진은 그의 음악으로 강렬함과 섬세함을 동시에 그려내며 진정한 무대 장악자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5위 박지우. 떠오르는 신예로 단숨에 주목받고 있는 박지우는 순수함이 가득 묻어나는 담백한 목소리와 감미로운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의 노래는 화려함보다는 진솔한 감정을 담아내어 듣는 이들에게 편안함과 따뜻함을 선사하며 그 자체로 힐링이 되는 시간을 만들어낸다. 특히 박지우의 풋풋한 외모는 그의 노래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보는 이들에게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는 단순히 신예라는 타이틀에 머무르지 않고 매 무대마다 진지하고 섬세한 음악적 해석을 보여주며 깊은 몰입감을 안겨주고 있다. 짧은 시간 안에 대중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낸 데에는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노래에 담긴 순수한 열정이 큰 몫을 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할지 기대감은 점점 커져만 간다. 박지호의 이름이 신예를 넘어 대중의 마음속에 깊게 자리 잡을 날이 머지않아 보인다. 4위. 천길. 깊고 묵직한 목소리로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완벽히 재현해낸 천길은 그만의 독보적인 매력으로 단숨에 4위에 자리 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세월을 관통하는 듯한 깊은 울림을 전하며 오래된 추억과 새로운 감동을 동시에 선사한다. 무대마다 전통의 정수를 담아내는 그의 노래는 트로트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다시금 일깨워준다는 찬사를 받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한 세대에 국한되지 않고 남녀노소를 불문한 사랑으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천길은 전통 트로트를 고스란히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젊은 세대까지 매료시키는 데 성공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국 음악의 뿌리를 느낄 수 있는 감동적인 서사시와도 같다. 그런 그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관객들은 마치 과거와 현재를 잇는 음악적 다리를 건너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된다. 천길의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전통의 색채와 새로운 이야기를 담아낼지 모든 이들의 관심이 그에게 집중되고 있다. 3위. 손빈아. 독보적인 음색과 특유의 유쾌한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손빈아는 매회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당당히 3위에 이름을 올렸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순간 귓가를 사로잡는 매혹적인 힘을 지녔을 뿐만 아니라 깊은 감정선과 풍부한 표현력으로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 그는 반전 매력의 아이콘이라는 별칭답게 무대마다 예상치 못한 새로운 모습을 드러내며 신선한 즐거움을 안겨주었다. 한편 손빈아의 유쾌하면서도 친근한 성격은 방송 밖에서도 드러나며 그를 응원하기 위해 새롭게 유입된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그의 매력은 단지 유쾌함에 그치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진중하고 섬세하게 감정을 표현하며 팬들에게 울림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하는 그의 다채로운 매력은 이미 팬들에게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이제 팬들은 매 순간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는 그가 앞으로 또 어떤 파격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지 큰 기대를 품고 있다. 2위. 남승민. 안정감 있는 보컬과 풋풋함이 어우러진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남승민은 데뷔 이후 한결같은 노력과 진정성으로 팬덤의 규모를 꾸준히 확장해왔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안정적이라는 표현을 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치유의 힘을 지닌 것으로 평가받는다. 특히 그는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으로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왔으며, 이러한 교감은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특별한 유대를 형성했다. 팬카페를 통해 보여준 친근한 모습과 진심 어린 메시지는 팬들에게 소속감과 특별함을 선사하며 그가 2위라는 높은 자리를 차지한 가장 큰 원동력으로 작용했다. 그러나 남승민의 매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담백하면서도 진솔한 퍼포먼스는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들며 매 순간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가 앞으로 또 어떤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감은 날로 커지고 있다. 1위 김용빈. 인생곡 제조기라는 별명이 전혀 아깝지 않은 그는 부드럽고 따뜻한 감성 속에서 폭발적인 가창력을 뿜어내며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선물하는 듯한 강렬한 울림을 남긴다. 특히 지난 방송에서 선보인 무대는 그의 진심이 묻어나는 노랫말과 눈물을 머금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깊은 여운을 남겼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빠져들며 마치 자신의 삶 한 조각을 투영하는 듯한 공감을 느꼈고, 이로 인해 심금을 울린다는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그가 뿜어내는 에너지는 단순히 화려한 퍼포먼스를 넘어선 가슴 속까지 스며드는 진정성이었기에 그가 이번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당연한 결과처럼 보였다. 하지만 김용빈의 진가는 여기에 멈추지 않는다. 그는 앞으로 펼쳐질 무대에서 또 어떤 새로운 감동과 이야기를 선사할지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이번 순위 발표는 팬들에게 큰 충격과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특히 지난주 무대에서 눈부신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우승 후보로 거론되었던 A와 B 참가자가 TOP10에 들지 못한 것은 가장 큰 화제로 떠올랐다. 그들의 탈락 소식이 전해지자 팬카페와 SNS는 즉각 술렁였고, 수많은 팬들은 예상치 못한 결과에 당황스럽다는 반응을 쏟아냈다. 한 팬은 팬카페 활동이 이렇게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줄 몰랐다. 무대만큼이나 팬들과의 소통이 큰 영향을 미친 것 같다 고 말했다. 반면 김용빈의 1위 등극에 대해서는 역시 국민 가수감답다는 찬사가 쏟아졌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이 단단한 팬덤을 형성한 주요 요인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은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와 소통이 결국 승리의 비결이었다 며 이번 결과에 만족감을 드러내기도 했다. 미스터트롯 3가 이제 중반을 넘어가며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다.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만으로는 순위를 지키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참가자들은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특히 무대 퍼포먼스와 더불어 팬카페 활동 및 대중투표가 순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만큼 참가자들에게는 모든 순간이 중요한 승부처가 되고 있다. 앞으로 김용빈이 1위를 지켜낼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강자가 등장해 판도를 뒤흔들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현재 2위에 오른 남승민과 3위 손빈아도 꾸준히 팬덤을 넓히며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어. 순위는 언제든지 변동될 가능성이 있다. 결국 미스터트롯 3위 진정한 주인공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탄생할 것이다. 참가자들은 그들의 진심 어린 노래와 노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팬들은 뜨거운 지지와 성원으로 그들의 여정을 함께 만들어간다. 이번 순위 변화는 단순한 결과 이상의 메시지를 던진다. 노력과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었다. 여러분의 최애는 이번에 몇 위를 차지했는가? 아직 경연은 끝나지 않았다. 더 많은 무대와 감동이 기다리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참가자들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관심을 보내길 바란다. 미스터트롯 3위 여정은 이제 막 절정으로 향하고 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